차량교통부는 교회에 출입하는 성도들의 교통안전과 원활한 차량 소통 및 주차 안내를 돕는 봉사부서입니다. 차량교통부는 담임 목사님의 목회에 순종하고 오직 주님 교회 중심 예배와 교회의 모든 행사에 우연 모두가 기쁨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. 교회에 많은 부서들이 있지만 차량 사랑 일 등 부서 차량교통부에 오셔서 함께 봉사하시고 은혜와 축복 받으실 남자 성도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차량부는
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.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. 주 함께 하시겠네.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. 즐거운 마음 밝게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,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. 즐거운 마음 밝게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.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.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 이제 영원한 기쁨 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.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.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 이제 영원한 기쁨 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.